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의 부활하신 주일을 예배하며 주님의 부활하심이 나의 부활임을 믿고 말씀 가운데 은혜 받고 또 이 한 주간 삶의 예배로 시작하는 첫 시간을 주님과 동행하기 원하여 성령 충만하기 원하여 새벽을 깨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날마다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빛이 되어 성령 충만함으로 내 한 걸음 한 걸음이, 내 한마디 한마디가, 내 생각 생각마다 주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교회에 너무나 중요한 임직자 선출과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단은 주의 일꾼이 세워지는 것을 싫어하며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을 싫어하기에 지금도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 시대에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이 놀라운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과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큼 믿으신다는 그 믿음의 증거가 우리 대한 공동체를 통하여 아름답게 열매 맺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오늘도 말씀 앞에 겸손히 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를 살려내신 주님처럼 우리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어 내 가족을, 내 일터를, 주의 교회를 살려내는 참 하나님의 사람들로, 복된 사람들로 서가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게서 그들에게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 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다윗의 승리의 비결, 다윗의 승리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저희는 지금 직분자 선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큰 영적 전쟁입니다. 또한 일대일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또한 큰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는 우리의 삶의 현, 현장 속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를 섬길 때 우리가 알든 알지 못하든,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영적 전쟁의 현장 속에서 영적 전쟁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다윗이 블레셋과의 두 차례의 전쟁을 치르고 있듯이 말이죠. 근데 다윗은 이 두 차례의 전쟁 속에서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승리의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말씀은 그 첫째로 그 비결을 하나님께 물어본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이십삼 절 말씀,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다윗이 통합 이스라엘 왕국의 왕이 되었다는 소식에 아마 위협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블레셋이 큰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옵니다. 이에 다윗은 하나님께 여쭈어 봅니다. 하나님, 올라갈까요? 사실은 지역적으로 말하면 내려가는 것이죠. 그런데 왜 올라간다고 얘기를 할까요? 그만큼 블레셋의 군대가 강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사면초가의 상황 속에서 여쭈어 볼 때 그 하나님께 물어본 것을 통해 그 승리의 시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희가 지난 주일 말씀을 들은 대로 우리가 다음 주일 임직자를 선출하는 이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믿고 맡기신 그 한 표를 하나님께 물어보심으로 아름답게 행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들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심으로 그 승리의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시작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보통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들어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것만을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 어찌할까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내가 뭐가 문제입니까? 내가 뭘 회개할까요? 하나님 어떤 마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까요? 하나님 앞에 여쭈어 보고 그 하나님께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응답을 들으시는 그 영적 수준으로까지 자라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의 승리의 비결 두 번째는 그는 묻기만 하지 않고 하나님이 응답하셨을 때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순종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첫 번째 물었을 때 하나님이 대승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게 됩니다. 바알은 주라는 뜻입니다. 우상이 아니라 주라는 뜻입니다. 브라심은 파괴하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파괴하셨다라고 바울은, 다윗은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약속하시고 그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두 번째 물었을 때는 하나님이 기습작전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응답하시죠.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응답하실까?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자꾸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기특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 네가 네 힘으로 하지 않고 내게 자꾸 물어보고 하는구나. 그래, 기특하다. 내가 더 놀라운 비책을 가르쳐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묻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지 간에, 혹 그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내 소원과 내가 생각하는 안전과 반대되는 것일지라도 다윗처럼 순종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두려움 가운데서도 용기를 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이십이 절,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clears throat> 얼마나 군사력이 대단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눈으로 보이는 그의 대적들 앞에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런데 그는 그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를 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들 가운데 얼마나 두려우십니까? 내 인생에서 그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을까? 얼마나 걱정이 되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승리를 믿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응답받은 그것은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 승리케 하심을 믿고 용기를 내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 비결을 이십일 절에서 찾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이 전투를 하고 그들이 앞서 내세운 우상들을 다 버리고 도망갑니다. 왜요? 패한 우상은 더 이상 그들에게 효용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윗은 드디어 이스라엘의 통합 왕국의 왕이 됩니다. 그때를 사무엘하 오 장을 근거로 신학자들은 약 삼십칠 세에서 삼십팔 세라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처음 기름 부음을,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때를 십칠 세에서 십팔 세라 신학자들은 예측을 합니다.
무려 이십 년 동안 그는 기름 부음을 받고 골리앗을 죽이고 난 이후부터 그의 인생은 꼬이기 시작합니다. 잠시 잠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잠시 잠깐 여인들에게서 칭찬받은 그 이후에 그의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의 젊은 시절은 온통 도망자 신세와 미친 척하지 않고는 살아낼 수 없는 굴욕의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무려 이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말이죠. 그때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습니까? 마치 죽은 것 같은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마치 이 블레셋 사람들이 버리고 떠난 패한 신과 같은 왕 아니겠습니까? 자기에게 안수하고 자기를 왕으로 세운다 해놓고 이십 년 동안이나 도망자 신세로 살게 했던 그 신이 무엇이 좋아 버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여호와를 품고 의지했습니다. 그것이 어찌 가능했을까요? 그는 그에게 주어진 그를 통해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이루질 그 메시아 구원자에 대한 약속을 믿음으로 멀리 원시하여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잠시 잠깐의 시험과 잠시 잠깐의 그 어려움이 아니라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기에 그는 패한 것 같고 그는 버려도 블레셋 사람처럼 버려도 되는 그 우상 같은 그 여호와 신을 끝까지 의지하고 붙들었던 것입니다. 이 다윗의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모습을 통해 그 하나님께서 그 물음에 응답하심에 순종하시는 모습을 통해 그리고 가득한 블레셋 군대를 보며 두려움 가운데 용기를 낸 그 모습을 보며 여러분 누가 떠오르십니까? 저는 다윗이 바라봤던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가 생각납니다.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철저히 완전히 인간이었던 그 예수님, 죽는 것이 두려웠던 그 예수님, 그래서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던 그 예수님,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 앞에 묻고 묻고 물어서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그 십자가에 순종했던 예수님, 그 서슬퍼런 로마 병정의 그 박해 앞에 그의 옷을 빼서 벌거벗고 창피를 주며 그를 조롱하던 그들 앞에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그들을 멸할 수 있는 권세가 있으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온전히 순종하며 그 두려움을 이기고 그 무엇보다도 한 번도 단절된 적이 없는 아버지 하나님과의 그 단절의 두려움을 그의 입 밖으로 내뱉으면서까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하나님과의 단절까지도 그 두려움까지도 이겨내신 그 십자가의 용기로 인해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고 천국 백성 되었고 놀라운 주의 교회의 일꾼이 된 이것을 생각할 때 이 은혜 앞에 우리가 어찌 교만할 수 있으며 우리가 어찌 우리 뜻만 주장할 수 있으며 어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을 수 있으며 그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어찌 순종하지 않을 수 있으며 아무리 두려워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 사랑의 용기로 일어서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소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예수 십자가 사랑이 심령 심령마다 가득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여러분에게 용기가 생기실 겁니다. 그 십자가 사랑을 더 깊이 바라볼 때 순종하지 못할 그것에 겸손히 나를 내려놓고 순종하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물으면 내 뜻대로 못할까 봐 묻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윗도 그럴 수 있었잖아요. 하나님, 그냥 조공 주고 편한 길 갈게요. 그럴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됐으면 그의 나라는, 그의 왕국은, 그의 백성들은 피폐해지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대로 가지 않으면 우리가 행복해지지 않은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다윗을 통해 승리의 비결을 가르쳐 주시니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묻고 또 물어 우리 가정을 향한, 내 일터를 향한, 주의 교회를 향한, 내 삶을 향한, 내 미래의 계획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 앞에 응답받아 순종함으로 용기 백배하여 승리하는 삶의 예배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서슬퍼런 블레셋 군대 앞에서 다윗이 승리한 비결을, 그의 태에서 나올 오실 메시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의 젊은 시절 도망자 신세로 미친 척하지 않고는 살아낼 수 없는 그 피폐한 시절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붙잡았던 그 다윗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예수님처럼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고 예수님처럼 용기 백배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처럼 오늘 우리도 내 안에 계신 그 예수 십자가 사랑을 바라봄으로 우리 교회를 향한, 나를 향한, 내 가정을 향한, 내 일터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순종함으로 용기 백배하여 우리에게 허락한 삶의 정황들 가운데 주의 영광을 이루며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의 예배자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대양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